어디야? 줄 좀 서봐. 어디야? 그랬어?
2006년도 우리 하늘유치원 어린이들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참고로 시작하기 전에 부모님들에게 부탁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우리 어린아이들이 오늘 이 자리에서 자기들의 가지고 있는 어떤 재능이라 할까요? 이런 것을 마음껏 발산할 때 호흡을 같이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이 같이 돼야 된다 이거죠. 아이들은 신이 나 있는데 아빠 엄마들은 근엄한 자세로 있으면은 그것은 바람직하지 않겠다라는 건 뭐 유치원 상식이겠죠. 그죠? 그러듯이 웃고 싶을 때는 마음껏 웃어주시고, 또 찡한 가슴에 찡한 것이 딱 와닿을 때는 쑥스러워하지 말고 흘려주세요. <laughs> 흘리고 싶은데 참지 말고. 그것이 결코 좋은 건 아니에요. 그죠? 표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은 어른의 거울이라고 하죠. 그죠? 그래서 어른들의 행동이 어린아이의 모습 속에 비춰지는 거예요. 가끔가다 어린아이들이 어른들이 욕을 하는 것을 가끔 들을 때가 있어요. 저희들은. 그러면 누가 했겠어요, 그거는? 그 아이의 엄마, 아빠 둘 중에 하나 했다는 거예요. 그러듯이 오늘 이 자리에서는 마음껏 또 충분히 아주 흡수가 될 수 있도록 이런 관객의 자세가 돌아가야 돼요. 엄마들의, 아빠들의, 할아버지들의, 할머니들의, 우리 오빠, 언니들의 모습이 그렇게 돼야 돼요. 그래야지 이것이 바람직한 우리 청중과 또 배우자와의 이런 또 관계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같이 많이 호흡을 해주세요. 그래야지 아이들이 또 굉장히 즐거워합니다. 제가 어릴 때 동네 어른들께서 잔치를 많이 했어요. 저는 강원도에서 태어났는데 그 동네 잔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잔치가 있으면 어른들은 신나게 막걸리를 드시고서 신나게 놀아. 근데 사실은 아이들은 할 자리가 없어. 그죠? 어떻게 합니까? 떡이나 들고서 왔다 갔다 해. 괜히 좋은 거야.
그렇게 같이 하고 싶은 거예요, 어린이들은. 그러나 뭐라 그랬습니까? 애들은 저리 가. 이것이 우리나라의 교육 방법이었어요, 옛날에는. 그러나 이것이 이렇게 되면 안 돼요. 내가 다음에 또 말씀을 좀 드리겠지만 이런 것을 어떤 학자들은 벽돌형 가정이라고 그래요. 이거 바람직한 교육이 안 됩니다. 이제는 같이 호흡을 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지금 우리 한국 사회도 많이 발전해가고 있는 것이 가족과 함께 많이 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러한 것도 이 작은 한 곳에서부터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시고 우리 아이들에게 박수는 손바닥이 멍이 들도록 한번 쳐주시고, 예? 환호성을 불 때 신이 나면 일어나서 춤을 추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건물이 무너지진 않으니까 이 정도로 호흡을 해주시면 우리 아이들이 우리 엄마가 어딨나 우리 아빠가 어딨나를 금방 이렇게 많은 사람들 중에 금방 찾아요. 왜? 아이들은 나오면서 보면 내 엄마 내 아빠가 어딨나 그거부터 찾지 다른 엄마는 찾지 않아. 그러니까 딱 찾았다 그러면 거기만 계속 집중해서 바라보게 돼 있어요. 한두 번씩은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근엄한 자세로 하고 있으면 애가 어때서 주눅이 들어버려요. 거기서부터 교육이 안 될 수가 있어요. 막힐 수가 있어요. 만약에 애가 거의 재능이 그때부터 발휘됐는데 막혔다 이러면 교육이 아니겠죠. 그죠? 그래서 옆 사람이 봐도 저거 이 양반은 너무하네 할 정도의 상관은 없어요. 그건 표현이기 때문에 표현을 잘하는 사람이 또 우리 아이들과 또 잘 놀아주고 그런 가정에서 또 태어난 자란 아이들이 또 그만큼 그러한 것을 또 다른 사회에 또 그렇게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우리 아이들이 되게 우리가 또 오늘 이 자리에서도 그것을 본을 보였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순서로서 우리 바다반 학생들, 바다반 유치원 우리 바다반 아이들은 6세입니다. 6세. 예, 그리고 호수반 어린이들은 7세입니다. 그리고 시내반 어린이들은 6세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슬반 어린이들이 5세 어린이들입니다. 참고로 기억해 주시고요. 첫 번째 우리 캐롤 상자라고 우리 이제 성탄절도 가까워왔죠. 우리 바다반 어린이들께서 우리 오늘 하늘 유치원의 축제의 장을 열겠습니다.
전화 걸어봐야겠다. 여보세요? 할아버지, 왜 안 와요? 예? 사실이에요? 진짜예요? 루돌프 감기 걸렸어요? 에이, 그럼 선물은 택배로 부쳐주세요.
더 세게. 빰빠라밤빰빰빰.
거룩한 밤
박수! 일단 막 닫지 마세요. 막은 닫지 마세요. 그냥 들어가세요. 방송실 막을 닫지 마세요. 막을 항상 열어놓으세요. 예. 상관없습니다. 뭐 비밀스러운 게 있다고서는, 예? 예? 네, 닫지 마세요.
아, 일어나 일어나리요. 아, 이랑 고개로 넘어간다.